기억이 안 나요. 저는 그 얘기 듣고 내가 너무 맺혔던 한도 너무 많아서 한 풀고 싶은 생각으로 거기 가게 됐어요. 가보니까 내가 그냥 그 대학교에서 학문 배우는 것보다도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해요. 나 거기 가면서 그 사람들 관계 맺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될 것 같고 또 내 자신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 내가 그 참자기 뭐 거짓자기 이런 얘기 들으면서 나도 거짓자기로 좀 많이 살아온 것 같고 이제 내가 진짜 마음속에 원하는 인생을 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앞으로 6개월 동안 다니면서 더 많은 걸 깨닫고 한도 풀리면서 거기 사람들과 곧 수련회 갈 때 좋은 인연 맺으면서 변화되어서 좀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.
아유, 말을 잘하죠. 네.